오리지널 웹 콘텐츠는 생쇼TV가 짱! 구독, 짱! 좋아요, 짱! 재미가 짱! 완전 짱! 넘버원 오리지널 웹 콘텐츠 짱! 생쇼TV.
제목, 웃게 해주고 싶어요. 안녕하십니까. 27살 예쁜 아내를 둔 남편입니다. 어느덧 결혼한 지 4년이란 시간이 다 돼가는데요. 제 아내는 요즘 계속해서 아이를 갖고 싶어 합니다.
음.
하지만 제 아내의 신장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많이 안 좋습니다.
음.
그래서 일주일에 두세 번 투석을 받으러 병원에 다니고 있어요. 의사들도 안전을 위해 임신은 안 된다고 말리지만 저희 아내는 위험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꼭 아이를 가지고 싶어 해요. 한 번은 아이밖에 모르는 아내가 미워서 아내에게 아이도 중요하지만 아이만큼 자기도 중요해. 아기가 건강하게 태어났다고 해도 자기가 위험해진다면 난 당신 없이 아이 혼자 키우는 게 너무 슬퍼. 이런 내 마음 좀 알아주면 안 되냐고 그렇게 말했습니다. 그 말을 듣고 아내도 어느 정도 이해한 듯 보였으나 일주일 전인가 한밤중에 뒤척이다 깨보니 아내가 거실에서 혼자 울고 있었습니다. 겉으로는 웃으면서 태연한 척하지만 굉장히 슬퍼하고 상처받은 제 아내를 어떻게 하면 웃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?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주셨어요.
슬프다.
네.
음, 음.
이게 참 이런 고민을 여기 올려주기 쉽지 않은데 예, 일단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,
투석, 이게 신장 콩팥이 기능을 제대로 발휘 못하는 거니까 노폐물이 안 걸러지는 거니까 자기 몸이 안 좋으니까 이제 내 애라도 내 남편의 애라도 어떻게 좀 낳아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신가요?
두 분이 참 사랑하는 부부인 것 같아요. 아내는 본인이 아기를 갖고 싶고 보고 싶어 하는 것보다도 남편을 위해서라는 마음이 더 강하잖아요.
서로.
그렇게 해주고 싶은 아내랑, 부모라면 아빠라면 왜 자식이 안 그립겠습니까? 하지만 내 아내 건강을 위해서 굳이 아기를 안 가져도 된다고 아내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이 부부의 참 정이 아주 애틋하게 느껴지는데,
야, 이게 투석 알잖아요, 형님. 우리도 그 보통 어느 정도 해요, 투석 한번
한 4시간, 4시간 정도 합니다. 4시간.
한 타임에.
네.
한 타임에. 지금 일주일에 몇 번 한다고요?
두 번, 세 번.
진짜 이 완전
이틀에 한 번 혹은 3일에 한 번을 가야 돼요. 외국 여행이나 어디 멀리 가지도 못해요.
아, 이거 그러면 매주 평생 이렇게 해야 되는 거?
평생. 이식 수술을 하지 않는다면 평생 해야 되죠.
이식도 아무나 못 하잖아요. 진짜 이게 맞아야 되고 뭐 부자든 뭐
지금 이 남편 입장에서는 내 아내가 지금 막 슬퍼하고 있으니까 웃었으면 좋겠다, 웃게 해주고 싶어요. 그런 거 좀 잘 하지 않나요?
남편이 정관 수술을 아예 해버리고 몰래 그리고 이제 계속 시도하는 거예요. 관계 가지고 시도하다가 우리 이렇게 시도했는데 잘 애가 안 들어서는 것 같다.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고 어린이 봉사
아, 아내 탓이 아니게 이렇게 해주는, 어.
서로 탓이 아닌 그런 거지. 하고 나는 자기 뜻대로 이렇게 해서 열심히 우리 했는데 또 이렇게 좀 몸이 좀 약해서인지 잘 이렇게 애는 안 들어서네.
제가 아는 제 친구 또 뭐 상황은 다르지만은 친구는 이제 이 소아마비 때문에 하반신을 못 쓰고 목발 짚다가 이제 휠체어 타고 지금도 살고 있는데 거기도 두 사람 되게 사이가 좋아요. 제일 싫어하는 곳은 애들 돌잔치 뭐 이런 거.
아이고.
그랬는데 이 집에서는 강아지를 키우기 시작했어요. 예. 강아지 한 마리 두 마리 키우다 보니까 직업이 바뀌더라. 애견 미용샵을 했어요.
어.
그래서 수많은 강아지들과 함께 지내면서 남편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자식에 대한 생각 전혀 안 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던데, 저도 이 가정에 그런 애완동물 키워보시는 거 어떨까?
그래서 강아지도 애완견도 이렇게 좀 정을 좀 나눌 수 있는 그런 것 같고, 홀트 아동복지회 그런 데 가면 이제 뭐 이렇게 그런 것도 맺어주더라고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보고 뭐 이렇게 집에도 들르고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
한 아이의 엄마 아빠 되기 힘드니까 그렇게 좀 힘든 아이들한테 여러 명의 아이들의 부모님이 돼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
그냥 뭐 자기야 우리 둘만의 애가 아닌 우리 여러 아이들에게 이런 사랑을 좀 골고루 나눠주는 건 어떻냐, 그런 식의 어떤 접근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우리는 이 세상 모든 아이들의 엄마 아빠가 되자, 이런 취지로, 그죠? 그래서 이 연말 같을 때 추울 때 아내랑 우리 드라이브 한번 가자 해가지고 차 몰고 가서 이 시설에 아동들, 시설 아동들을 위해서 깜짝 이벤트를 한번 해주는 거죠.
그런 쪽에 어떤 또 웃게 해줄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일단 그 아내분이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니즈가 너무 크시니까 그걸 좀 해결해 드릴 수 있는 게 오히려 나중에 보면 이제 아내분도 자기 생각이 진짜 현명했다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두 사람이 함께 정을 쏟을 수 있는 반려동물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
저도 뭐 봉사활동하면서 많은 아이들의 부모님이 돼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네. 좋은 일 있으셨으면 좋겠어요.